탕탕특공대 다섯 번째 레전드 부품 드디어 얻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부품 판매가 끝났지만 종말의 메아리가 나와가지고 상대적으로 짤짤이들을 수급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죠. 자, 정말로 일반 파츠부터 엘리트 파츠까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다섯 번째 레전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맞습니다! 레전드 벽돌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 아, 저 솔직히 불만 하나 있는 게 지금 방어 파츠는 이미 세 개를 다 채웠고, 그리고 공격 파츠가 두 개가 모자란데 공격 파츠는 아직까지도 레전드가 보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셋 중에 하나를 갈아야 되는데 저는 이번 판에서 수호전을 쓸 마음이 일도 없으니까 자, 이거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레전드 벽돌의 효과도 지금 몇 개 봤던 다른 효과들처럼 다소 그 직관성이 떨어진다 할까요? 자, 덤벨 전용 깃털처럼 가벼움. 덤벨이 회전하고 날아간다는데 자, 도대체 어떻게 날아가길래 깃털처럼 가볍다는 건지 자, 이건 진짜 맛을 보지 않고서는 좀 알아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챕터. 아, 여기는 진짜 딱 굴곡이 없는 스테이지인데 딱 이제 좀비 사령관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노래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과 월전의 카드를 선물 드립니다. 자, 처음 시작하자마자 벽돌 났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오늘 영상을 잡아주는구나. 좋습니다. 나는 알다시피 벽돌은 굳이 부품이 없어도 좋은 무기 중 하나를 평가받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포인트는 이게 될 것 같아. 굳이 이게 레전드 부품까지 필요한 무기인가, 아니면은 레전드 부품을 끼니까 아니 더 사기 무기가 됐는가. 자, 이거를 갖다가 관전 포인트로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진짜 회전하면서 날아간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진짜 모르겠어. 짐작이 안 가요. 알다시피 덤벨은 그냥 일자로 대신 삼백육십 도로, 삼백육십 도 커버하는 방향으로 나가잖아. 자, 궁금합니다. 궁금해. 저희가 좀비 사령관이기 <laughs> 때문에 보스전을 좀 신경을 쓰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A형 드론 하나 일단 찍어줍시다. 혹시 모르니까. 아, 그럼 참고로 지금 파괴자, 파괴자 장비 안 끼고 전부 다 그걸로 꼈거든. 전부 다 영혼 장비를 꼈단 말이에요. 자, 파괴자 장비 엘리트일 때는 굳이 네, 제가 지금 레전드 영혼 장비를 버릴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스테이지가 육십칠 스테이지가 이게 오 분 전에 주는 경험치량이 되게 좀 적더라고. 육 분 때 그때부터 몬스터 잡으면서 벽돌 돌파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돌아다니면서 부딪히면서 그 레벨업 하면서 이제 또 체력 관리라는 그런 식의 플레이를 좋아하거든요, 초반에는. 근데 이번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를 너무 안 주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체력 관리가 잘 안 된다는 그게 문제가 있네. 나 이거 만약에 하시는 분들은 육십칠 챕터는 초반에는 좀 되게 사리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 사실 어제 했을 때도 그 엘리트 장비가 이제 체력이 못 붙어주다 보니까 한 번에 죽어버렸잖아. 자, 벽돌 오래. 자, 지금 피트니스 안 돼서 붙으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주, 안 죽, 안 죽도록 노력해볼게요. 그래, 우리 인간적으로 죽더라도 좀비 사령관에 죽어야지. 여기서 죽으면 좀 그렇지. 자, 오케이. 격파완료. 안 죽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경험치 많이 나오는 구간이란 말이야. 여기서 최대한 레벨 많이 올려가지고 하나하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떴다. 다다다다다다. 자, 준비 끝, 준비 끝, 준비 끝, 준비 끝. 자, 이거 보면서 잡으러 합시다. 자, 일 톤 준비되어 있습니다. 덤벨 세계 최강 깃털처럼 날아감. 어떻게 날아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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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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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아니, 아니, 아니. 아, 춤을 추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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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니, 굉장히 킹받게 움직이는데요. <laughs> 아니, 뭐야, 뭐, 뭐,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가 날아가는 패턴이 좀 수호자 그 저, 레전드 찌로스랑 좀 비슷하다. 근데 그건 이건 약간 좀 더 킹받게 <laughs> 안 한달까요? 아, 근데 아, 야, 이거 못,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이게 되게 넓은 범위를 온, 온 범위를 커버할 수 있거든, 지금 이거 운동장 맵을. 넉백 되는 적들은 못 들어옵니다. 아니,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네, 괜찮네, 되게. 이게 원래 덤벨이 딜량이 되게 높은 무기 중 하나거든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판도 기대도 좋을 것 같아. 자, 일단 가만히 있읍시다. 지금 이게 제가 아마 그 연료통이 없는 것 같거든요. 연료를 한번 찾아보자. 연료. 연료 찾으면은 되게 또 신호 좋을 것 같다. 고속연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연료 찾았고. 자, 이 판은 또 약간 이제 두 번째 컨텐츠. 자, 마그네틱 다트하고 한번 이제 그 덤벨을 그 딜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마그네틱 다트가 제가 그 어제 영상에서 좀 설명을 하다 말았는데, 이게 그 운동장 맵에서 생각보다 좋고 생각보다 딜량이 높은 걸 확인했거든요. 제가 저번에 처음 했을 때는 이게 새로운 맵이어서 몰랐는데 여기서 한번 좀 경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한번 떠라. 덤벨이 커버하는 범위가 지금 마그네틱 다트보다 좀 약간 딱 한 틱씩 높은 그런 느낌이고, 한 틱씩 넓은? 아, 이러면 또 이제 마그네틱 다트 또 이, 이 너굴몬 영상에 또 강제 선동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 이거 미리 사과드립니다. 근데 저는 진심으로 마그네틱 다트가 뿌리지 않은 무기라는 거를 계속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증명하지 못해서 그렇지. 야, 근데 이거 데미지 진짜 궁금하다. 야, 이게 그 일자로 나갔을 때하고 저렇게 이, 그 약간 흐물흐물 움직일 때하고 어떻게 다른지. 아, 이거 진짜 엄청 궁금한데, 솔직히 말해서. 자, 십일 분 때 이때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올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한번 체크해봅시다. 야, 이러다가 나 나중에 그 파괴자 못 지워가지고 막 좀비 사람들 저, 전복하고 그런 거 아니지? 아, 그건 안 됩니다. 그럼 그런 일은 진짜 절대 일어서도 안 됩니다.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야, 뭐 저렇게 뒤에 박혀있냐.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라. 오, 자, 자. 자, 여러분, 지금부터 좀 딜량 테스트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그네틱 다트하고 이, 그 덤벨하고 어떤 게 더 넓은 범위를 커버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게 더 딜량이 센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마그네틱 다트 잘 긁죠? 아, 우리 마그네틱 다트 잘해요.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나 여러분 오래 연료를 찍었는데 이러면은 그쪽이 다트도 엄청 커지고 덤벨도 엄청 커져가지고 절대 못 들어온다. 지금 십사 분대인데 원래 알다시피 이 탕탕특공대에서 피크는 십사 분대잖아. 이 잡목방 날, 들어오고 난리도 아닐 텐데 뭐 그런 것보다 뭐 절대 못 들어옵니다. 뭐 당연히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정도 스펙에 들어오면 또 문제가 되거든. 네, 나갑시다. 좀비 사령관. 나 어제 내가 아니다. 이제 기, 이제 긴장한 상태다. 덤벨아. 한 번도 죽지 않고 클리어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가볍게 클리어 완료. 아, 진작에 이럴걸. 아, 뭐 그 엘리트 장비 세 개 다 깨가지고. 자, 그래서 여러분 육십칠 챕터 그 몬스터 별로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만 육천 마리를 잡는 성공했습니다. 이건 아마 두 무기의 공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한번 마지막 딜량 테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덤벨은 무조건 일 위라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제 그 덤벨하고 마그네틱 다트의 격차가 얼마나인지, 그리고 덤벨의 딜량은 얼마나 높은지. 어이구야! 하하! 어이구야! 아니, 진짜 억바가 아니라 마그네틱 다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 마그네틱 아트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부품을 이거를 이거로 바꿔야 할 때인가?